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もう皆さんご無沙汰しております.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저는 보시다시피 <laughs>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대체 뭐하고 살았냐? えっと髪伸ばしてました. <laughs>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는 건 굉장히 오랜만이긴 하지만 어, 그동안 그래도 촬영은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채널 W에서 드라마 보면서 일본어를 공부하는 그런 기획을 어, 만들어 주셔가지고 어, 강사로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언제부터였더라? 정확하게 제가 방영 날짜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 집에 티비가 없어가지고 제가 매주마다 확인하진 못하지만 아마 매주마다 화요일날 저녁인가? 어, 거기서 제 얼굴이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리드 속 일본어 여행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거기서 제가 이 옷을 입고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피디님이 제가 입은 것 중에 이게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해서 제가 오늘 이걸로 픽했습니다. 잘 어울리나요? <laughs> 첫 작품은 사이렌토だったんだけど今ね半沢直樹撮ってんの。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こんな面白かったっけみたいな. 아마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봐봐요. 야, めっちゃおもろいやみたいな. <laughs> 그래서 <laughs> 재밌게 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는 좀 세계관을 많이 넓히고 싶어서 오프라인 활동도 좀 한 편이긴 했는데 <laughs> 편집을 하는 대로 찬찬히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걸리겠지만 집에 있는 거를 좋아한다기보다 집에 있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어서 집에 있는 시간 동안 책도 많이 읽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교재 작업도 현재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carnivore 다이어트라는 걸 해봤어요. 한 열흘? 이 주 가까이 했나? 아, 물론 이제 클래식한 carnivore는 아니고 semi carnivore여서 <laughs> 고기를 좋아하는 편이고, 좋아하는 편? 그냥 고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아, 이거 내 스타일이다. 나한테 잘 맞겠다. 도저히 굶는 다이어트는 이제 못하겠어요. 어, 이제 몸이 견딜 수 없어. <laughs> 막 손이 떨리. <laughs> 음, 사람마다 조금씩 증상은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각성 상태라고 해야 되나? 어쩔 수 없이 일찍 일어나야 되다 보니 점심쯤 졸려요. 근데 제가 이 식단을 할 때에는 하루 종일 졸리지를 않았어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렇게 졸리진 않았고, 그리고 감각이 좀 예민해지는? 신경질적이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후각이 굉장히 발달하는 거예요. 제가 안 그래도 다른 감각 중에서는 후각이 발달한 편인데 막 어딜 가도 막 냄새가 막 계속 나는 그런 기분? 음, 육식동물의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달까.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재밌는 거 뭐 없나 찾다가 아이노사토라는 방송을 발견을 했는데 아츠시랑 맥키가 사회를 보고 그 고민가에서 남녀가 생활을 하는데 약간 데라하의 어른 버전 같은 거? 그래서 만 삼십오 세 이상이 아니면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まあ離婚経歴ある人もいたり子供いる人もいたりもちろん未婚の方もいたり 그래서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생활을 해요. 근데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이게 재밌을까 싶었거든요. 아, 근데 뭐 笑ったり泣いたり 혼자 난리가 나가지고 그래도 제 가슴 한켠에 이렇게 살아 숨쉬던 순수한 마음이 약간 자극이 된 그런 기분이었어요. てかさ、みんなってさ、自分の顔に飽きたり性格に飽きたりとかしないの? 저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화를 하기 때문에 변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질릴 틈이 없거든요. 바빠. 좋은 거 발라야 될 것 같고 막, 막 그래. 그래서 바쁜데 성격은 아 조금 지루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요 근 몇 년 사이에. 계획을 하는 걸 좋아했고 계획하지 않는 것조차 계획하는 거? 그러니까 오늘은 계획하지 않는 날이야 라는 걸 정해두는 거예요. そういう性格も飽きるわけ. 그것도 너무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こう見えて長女だしお姉ちゃんだからしっかりしなきゃ. 그리고 제가 어쨌든 직업이 선생님이니까 학생들 앞에서는 ちゃんとしなきゃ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なんか私もう少しいい加減なやつだったのに 어느샌가부터 재미가 없어진 것 같아요, 내 스스로가. 사실 유튜브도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그래서 뭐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 몰라요. 저도 그냥 막 크리스탈の近況でした. <laughs> 어 그리고 이걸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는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오랫동안 영상을 안 올리니까 분노하시는 분들도 이제 가끔 계신데 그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어쨌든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렇게나 할게요. <laughs> 아, 오늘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またね. 아, 그리고 요새 에이아이로 왜 미국의 하이틴 그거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저도 해봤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 진짜 내가 마치 그 시절에 미국에서 학교를 보낸 것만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laughs> 다시 태어난 것 같아. 너무 재밌었어. 돈이 드니까 뭐 추천하기 그런데 그냥 재미로 할 법한 것 같아요.